네, 안녕하세요. 두레입니다. 음, 스폰지밥 음성 패러디입니다. 이런 걸 하게 될 줄이야. 시작을 눈싸움 편이고요. 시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, 스폰지밥. 어디 눈싸움 하자. 어? 이게 뭐지? 아니야. 어? 이건 뭐야? 뚱이 안 눈 사람은 눈덩이는 이렇게 만드는 거야. 이런 젠장 맨날 미쳐. 덤벼라. 쌩. 쟤네들 뭐 하는 거야? 나처럼 이렇게 이거를 보내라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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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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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워. 뭐지? 야, 뭐해, 얘들아. 아, 미안, 징징아. 우리 지금 눈싸움 하고 있었어. 지금 공격이다. 저기 가서 하라고? 아이, 제발 좀. 난 지금 쉬고 있으니. 아니, 불이 꺼졌잖아. 둥. 지금부터 전쟁을 선포한다. 아우, 용서 못해. 툭, 중, 슈, 간다. 예, 내가 이겼다. 누구세요? 저리 가라. 나 지금 바쁘니까. 지금이야. 뭐라고 스폰지밥. 아우, 짜증나. 그러니까 난 구경이나 해야 되겠다. 아, 하이하자. 뭐야? 왜 내가 보려고 하니까 끝내? 왜 그냥 빨리 다시 하란 말이야. 뭔 소리야? 우리 지금 이제 그만두려고 하거든. 퍽. 아우, 진짜. 아, 제발 좀 제대로 좀 해봐. 음, 여기까지 스폰지밥 눈사람 대결 패러디였고요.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